大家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用嫩了点儿，嫩了点儿说一句话。那么我们看一下嫩。嫩的本意呢，원래의 뜻은 고기 종류를 말할 때는 부드럽다, 만만하다, 고기가 만만하다 하는 뜻이고, 야채를 말할 때는 연하다, 여리다, 어리다 이런 뜻으로 있습니다. 그 외에도 물건이 아주 연할 때 말랑 말랑하다, 말랑말랑하다 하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럼 아래 우리 이 문장을 읽어보면서 이 문장에서는 는 무슨 뜻으로 쓰이는가 봅시다. 刚参加工作，你还嫩了点。再听一遍。刚参加工作，你还嫩了点。那么我们看一下，刚 방금이죠. 参加参加 참가하다. 工作는 사업, 일 혹은 사업입니다. 你 너는 너, 너희는 还 아직 아직 嫩了点嫩了点 여기에서 嫩了点은 풋내기, 햇내기, 다시 말하면 경험이 적다는 뜻으로 서툴다는 뜻입니다. 경험이 적어서 아주 서툴다 하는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사업에 금방 참가하니 혹은 일을 금방 했으니 너는 아직 서툴어, 너는 아직 풋내기야, 너는 아직 햇내기야 하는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好了，我们再看一下这个人生的参加的参，它是多音字，多音字，다음자입니다。它还有一个音念生，生할 때는 人인삼, 인삼, 인삼 할 때는 人参하고 있습니다. 권설음입니다. 参, 参, 人参, 人参, 参加 할 때는 평설음 참가하다 이런 뜻입니다. 最后我们把这个句子再读一遍。刚参加工作，你还嫩了点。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下次再见。